옷을 굉장히 잘 입어줘야지 원래 몸 상태보다 한 1.5배 더 멋있어질 수 있는 것이고, 여자들이 back hug 하고 싶은 그런 몸을 만들었는데 반팔티를 어떻게 입어야지 멋있어 보이고, 반팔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입는다 그래서 잘 입는 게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키네틱입니다. 스쿼드 여러분들, 우리의 모토가 무엇이라고요? 몸을 새끈빠끈하게 가장 쉽게 가장 빠르게 만들면서 일상생활에 제일 즐거운 부분들을 120% 즐길 수 있는 피트니스 라이프스타일 채널인데, 그러면은 몸을 여러분들이 굉장히 새끈빠끈하게 키네틱 단식을 하면서 만들어서 몸이 너무 이쁘세요. 옷을 벗으면 남성분들, 여자들이 완전히 바로 back hug 하고 싶은 그런 몸을 만들었는데, 근데 밖에서 돌아다닐 때 옷을 벗고 돌아다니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옷을 입어야 돼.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무엇이냐면은, 몸이 이쁘다고 해서 옷을 잘못 입으면은 여자들이 번호를 따려고 하다가도 바로 뒷걸음질 치는 그런 효과가 굉장히 불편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옷을 굉장히 잘 입어줘야지 본인의 몸이 원래 몸 상태보다 한 1.5배 더 멋있어질 수 있는 것이고, 옷핏도 굉장히 잘 입기 때문에 굉장히 패셔너블 할 수 있어요. 제가 옷을 굉장히 잘 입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게 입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specific하게 남자가 반팔티를 어떻게 입어야지 멋있어 보이고 좀 더 잘 부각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반팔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입는다 그래서 잘 입는 게 아니에요. 몸이 굉장히 좋은 사람들만 입어가지고 핏이 나는 게 아니에요. 전략적으로 피팅을 잘 맞춰주시면 굉장히 멋있게 새끈빠끈하게 보일 수 있어요. 반팔티를 상부랑 하부가 있다고 생각을 하면 이 상부는 어깨랑 가슴 그리고 팔이 굉장히 잘 껴야 돼요. 어느 정도 snug하게 껴주면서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갔을 때 헐렁헐렁 하면서 굉장히 비단결 같은 앞치마 같은 그런 헐렁헐렁함을 보여줘야지, 위쪽은 끼면서 아래쪽은 좀 이제 헐렁해주는 이런 루즈 핏이 굉장히 몸이 이뻐 보이고 몸매가 굉장히 새끈빠끈하게 보이는 그런 시각적인 전략적인 피팅인데, 그 위 세 부분들이 끼는 중에서도 굉장히 더 중요한 부분은 팔이 굉장히 두각이 돼야 돼요. 팔이 커 보여야 된단 말이지. 무슨 말이냐면은 이 길이가, 반팔 길이가 너무 내려가면은 팔이 굵은 사람들도 짧아 보이고 핏도 잘 안 나고, 너무 올라가 버리면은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인식이, 아, 저 새끼는 너무 존나 재수없네, 저 새끼는 새끈빠끈하고 존나 노력하네, 이런 반응을 나타나기 때문에 너무 올라가도 안 돼요. 가장 중요한 길이가 무엇이냐면은 남자분들이 반팔티를 입었을 때 옆에서 봤을 때 이 은은하게 나타나는 이 삼두, 이 라인이 굉장히 중요해요. 너무 내려가면 안 보이겠죠? 너무 올라가면 너무 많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삼두의 라인이 은은하게 보이는 이 길이가 굉장히 멋있고 핏이 굉장히 잘 납니다. 팔이 굉장히 굵지 않은 분들, 그래도 어느 정도 운동을 하신 분이면은 본인 팔 크기에 1.5배 많게까지는 이렇게 시각적으로 보이는 어떤 효과가 있고, 그리고 거기서 다음으로 중요한 것이 어깨 넓이인데, 운동을 어느 정도 하고 넓혀 놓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옷을 찾으실 때 너무 꽉 끼는 반팔로 하면 안 돼요. 옷이 너무 꽉 끼면은 옆에 측면을 좀 누르기 때문에 어깨가 굉장히 좁아 보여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별명은 바로 메이플 스토리, 가분수 이런 것들이 바로 나타나기 때문에 어깨가 꽉 끼는 옷은 피하시고, 너무 펑퍼짐하면은 이것이 내려가기 때문에 삼두도 안 이뻐 보이고 그냥 굉장히 운동 안 한 멸치새끼, 파우새끼로 변하기 때문에 적당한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적당한 것이. 가슴 같은 경우에는 팔이랑 어깨가 어느 정도 맞다라고 하면은 가슴도 어느 정도 딱 피팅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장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는 것은 팔 소매 둘레가 팔 둘레랑 snug하게 맞는지, 그 다음에는 어깨가 잘 맞는지, 그러면은 가슴도 어느 정도 맞는 것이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봐야 되는 것이 아래쪽이 좀 헐렁헐렁하게 움직이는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음에 여러분들이 반팔티를 사셨을 때 이 네 가지 포인트를 가지고 옷을 고르시면은 실패할 확률이 없고, 몸을 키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본인의 굉장히 새끈바끈하게 만든 몸을 더 부각시킬 수 있고, 지나가는 여성분이 저 남자 새끼 존나 새끈바끈하네 번호를 따이는 그런 현상을 겪을 수도 있으니까 옷을 잘 입으시기 바라겠습니다. 키네틱이었고요. 좋아요 누르시고 구독 누르시면 감사하겠습니다.